법원경매 배워봐요. 특별함이 있어요. 협회에서 만나요. 그래, 결심했어. 나도 부자 될 거야. 대한공경매사협회. 나도 부자 될 거야. 대한공경매사협회.
부자 되는 지름길, 가난 탈출 프로젝트, 도기안의 경매왕. 지금 시작합니다. 집중하세요. 쉿.
네, 안녕하세요. 도기안입니다. 자, 오늘 제목은요. 오늘 방송의 제목은 이제 많이 경매 투자를 빈번하게 하시는 분들이 가장 이제 관심 있어 하는 것 질문 중에 하나가, 어, 내가 경매 횟수를 밥 먹듯이 늘려야 된다라고는 말에는 굉장히 공감한다. 어, 그렇지만은, 어, 아니, 그렇기 때문에 경매를 많이 사고 많이 팔고, 어, 이런 거에 내가 한번 심취해 봐야 되겠다. 어, 조금만 먹고 떨어지자. 뭐 이제 이런 류의 전략을 세우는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어, 그런데 아마 저의 그 과거의 방송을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어, 그런 게 있을 거예요. 어, 횟수는 밥 먹듯이, 어, 자주 하라라고 했, 했지만은, 어, 자주 사고 팔지는 마라라고 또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주 사고 팔지 않고 어떻게 횟수를 많이 하는가 라는 어떤 생각에 봉착을 하게 되는데, 어, 그렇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 근본적인 한계는 자기가 가진, 어, 자본을 들고, 어, 어떤 자본의 유입도 없이 자기 것만 가지고 물건을 투자하려고 하다 보니 결국은 사고팔기를 빈번하게 해야만 가능한 논리가 성립하는 것이죠. 어, 제가 과거에 말씀드린 또 방송에도 있습니다만은 저의 이제 그 친한 친구가 하나 있다 그랬죠. 어, 그 친구는 경매 실력이 없는 것도 아니고요. 어, 경매로 돈도 많이 벌었어요. 어, 물론 시행을 하다가 어, 그 뭐라고 해야 되나요? 거덜났죠. 그지만은 경매 투자 자체로도 큰 빛을 보지 못했습니다. 자, 경매에서 큰 재미를 본다면 왜 시행을 하죠? 왜 경매로 사가지고 뭐 집을 뭐 다시 지어서 인테리어를 해서 분양을 하네 마네 이런 어떤 시나리오를 쓰죠? 또는 경매로 사서, 어 조금 고쳐가지고 팔고 어쩌고 저쩌고 뭐 이렇게 하죠? 상품으로 포장해서. 그거 안 됩니다. 절대로. 어, 그렇죠. 이억짜리 집에 오천만 원 바른다고 해서 이억 오천 되는 게 아니고 이억짜리죠. 예. 그 안에 어떤 시설을 한다고 해도 물론 한 십억짜리 아파트에 일억 원 바르면 십억 한 삼천 원 받을 수 있겠네요.
음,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억짜리에 내가 얼마를 발랐다고 해서 이억짜리가 삼억이 되는 것은 아니죠. 이억짜리는 이억이죠. 어, 조금 좋은 이억 이렇게 되는 것이죠. 어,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어찌됐든 경매 투자로 빈번히 사고 파는 돈이 많이 벌릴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은 올바른 생각이 아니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어, 가는 길목마다 국세청에서 세금을 뜯어내기 때문이죠. 어, 그리고 그 주어진 자본의 규모를 키우려고 정성을 뻗쳐야 되는데 있는 자본의 한계를 인정하고 그 자본만 가지고 굴릴 생각을 하다 보니 결국에는 한계에 봉착하게 되는 굉장히 어, 한계가 제한적인 투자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찌됐든 그럼 왜 자주 사고 파는 게 그렇게 하면 안 되는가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오늘의 제목은 그거죠. 경매 투자로 빈번한 사고 팔기에는 국세청이 돌아볼 수 있다. 이렇게 이렇게 정했고요. 먼저 어, 부동산을 자주 사고 팔면은 국가 입장에서는 매매 사업자로 평가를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행위를 업으로 한다. 아, 이 사람이 어떤 직업으로서 어떤 행위를 반복적으로 하게 되면 어, 국가에서는 사업자를 내고 하라고 시킵니다. 그래서 사업자를 내지 않고 어떤 행위를 빈번하게 하면 탈세한다라고 평가를 하죠. 그래서 그 부가가치세법에 나와 있는 어, 시행령에 나와 있는 걸 한번 읽어드려 볼게요. 어, 부가가치세법의 시행규칙 이 조에 보면은요. 어, 제가 읽어볼게요. 자, 이 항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건설업과 부동산업 중 재화를 공급하는 사업으로 보는 사업에 관한 어, 영 제삼 조 제이 항에서 기획재정부령으로 정하는 사업이란 다음 각호의 하나에 해당한다. 어, 일, 일 호죠. 부동산 매매, 부동산 매매입니다. 주거용 또는 비주거용 건축물 및 그 밖의 건축물을 어, 자연 건설하여 분양 판매하는 경우도 포함한다. 즉 부동산 매매는 분양 판매도 포함한 부동산 매매를 말하는 것이고요. 또는 그 중개를 사업 목적으로 하여 어, 부동산을 판매하는 사업, 이거는 이제 부동산 사업이라고 하죠. 자, 이 호 사업상 목적으로 일 과세 기간 중 일 회 이상 부동산을 취득하고 이 회 이상 판매하는 사업, 이거를 어, 사업이라고 평가하고요. 이런 사업은 부가가치세의 대상이 됩니다. 부가가치세.
이걸 우리가 흔히 말하는 부동산 매매 사업자 이렇게 평가를 하거든요. 그래서, 어, 부동산도 우리가 보면 공산품처럼, 어, 여러분들이 경매로 많이 사가지고 팔고 이렇게 하다 보면 이런 사람을 부동산 매매 사업자라고 표현을 하는데, 어, 부동산 매매 사업의 표준적인 어떤 기준을 이제 국가가 정해놓은 것 중에 하나가, 어, 일 과세 기간 중에 일 회 이상 취득하고 이 회 이상 팔 때 이렇게, 어, 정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일 과세 기간인 육 개월 안에 한 번 사고 두 번 판다. 어, 나는 내가 어떻게 한 채 사가지고 두 번 팔 수 있지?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죠. 그죠? 두 채 사고 한 채 파는 것도 아니고 한 채 사고 두 번 판대. 아, 그러니까 뭡니까? 전에서부터 많이 보유했다라는 전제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한 채만 보유한 사람이 두 채를 팔 거는 물리적으로 불가능하고, 여러 채를 사가지고 파는 도중에, 어, 한 번 이상 취득, 이 회 이상 판매, 요런 어떤 기준이 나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어, 이런 행위를 보이게 되면은 이 사람을 사업자로 간주를 합니다. 어, 사업자를 간주를 하면 통상 옛날에 특별부가세라고 했던 그런 부가세들이 있겠죠. 그 다음에, 어, 사업소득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정기적으로 육 개월에 한 번씩 신고하는 부가가치세 신고 기간에도 신고할 게 더 많이 있습니다. 어, 앞서 말한 거는 특별부가세 같은 거는 어떤 개인으로 보면 양도세하고 비슷한 거고요. 지금 말한 부가가치세는 이제 별개의 어떤 재화를 구입했을 때 가치, 어, 경매로 사도 부가가치세가 있죠. 어, 등등등. 또는 여러분들이 개인한테 팔 때도 신고를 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종의 개인이 아닌 사업자로서 신고해야 될 것들이 여러 가지 것들이 항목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항목에 대해서, 어, 추징을 합니다. 어, 추징을 하죠. 그 다음에 그걸 가지고 또 그 사업자를 내지 않, 않고 진행을 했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그 과징금 같은 것도 부과를 하죠. 음, 통상 이렇게 보면은, 어, 어떤 게 있냐면요. 옛날에 제가 본 것은 뭐냐면, 물론 이제 부동산에 아주 호경기 때 등장했던 것이죠. 부동산이 어떤 투기의 대상이 많이 되던 시절이, 그때는 부동산을 너무 사고팔고 하면서 투기 지역이 너무 많다 보니까 국세청에서 많이 들여다봤어요. 그러면서 그 당시에는 어떤 식으로 했냐면은, 어, 제가 기억나는데 부동산을 여러 채 사고 팔아가지고 아마 이억 정도의 수익을 올린 사람이 있는데, 국가 입장에서 매매 사업자로 인정을 해서, 어, 과징금, 즉 부가가치세, 사업소득세 등등등, 음, 이런 거를 체납한 걸로 해서, 어, 사억 오천만 원을 매겨버린 경우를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 사억 오천을 낸 거에 대해서 부당하다고 해서 소송을 걸었겠죠. 그게 이제 아마 국세심판원에 어, 계류가 되어 있어서 심판원에서 이제 다툰다. 아, 이런 어떤 기사를 제가 본 것 같습니다. 어, 요즘에야 이제 불경기가 하도 오래되다 보니까 부동산 매매 사업자, 아, 이런 거에 대한 어떤 주의가 좀 적은 건 사실입니다. 국가 입장에서도 부동산을 띄우는 입장이기 때문이죠. 어, 하지만은, 어, 만약에 이렇게 너무 자고, 자주 사고 파시는 분이 계시면, 어, 지금 속도 조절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그래서 사실은 매매 사업자를 내는 것이죠. 만에 하나 나중에 문제 될까봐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어, 지금 이 상담을 제가 왜 해드리냐면, 어, 저희 그 우리 소금쟁이 회원분께서 한 분이 이제 너무 이런 걸 자주 많이 하시기 때문에, 어, 제가 어제도 문자를 받았어요. 그래서 조금 그 내심 걱정스러워서, 어, 이렇게 방송으로 제가 대신 올려드립니다. 어, 이 그분 말고도 이게 그 부동산을 사고 파는 것을 능사로 해서 어떤 행위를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어, 속도 조절, 어, 조금 하시고, 그럼 지금까지 한 건 어쩌지? 어, 어, 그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그게 이제 광범위하거나 굉장히 그 농도가 짙지 않는 이상은, 어, 국가 입장에서는 크게 이렇게 눈여겨보지 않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지금은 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어, 나중을 위해서라도 지금부터라도 속도 조절 및 제, 어, 어떤 제도적인 변화, 안정적인 어떤 구조 선택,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자, 이 방송을 들으시고, 어, 꼭 다시 생각해 보세요. 경매 횟수는 밥 먹듯이 해야 되고, 밥 먹듯이 해야 되는데, 어, 부-, 단기간에 사고 파는 것을 능사로 여겨서도 안 된다. 어, 이 두 가지 어떤 구결이 상치되는 것 같지만, 어, 전혀 상치되지 않고 서로 공존할 수 있는 조건이다. 이렇게 인식하시고 그러면 자신의 어떤 방향성을 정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과장님, 글쎄요. 친구 하나가 벌써 내 집 마련에 성공하고 월세도 받는데요. 비결을 살짝 물어봤거든요. 근데 경매로 돈 벌었대요. 같이 배우실래요?
나? 나 벌써 오 년 차야. 나 월세 받는 남자야. <laughs> 몰랐어?
과장님, 혼자만 하지 말고 좋은 건 같이 해요, 같이.
싫은데 나만 혼자 부자 될 건데.
잉, 그럼 저 삐뚤어질 거예요.
알았어, 알았어. 경매는 말이야, 경매로 돈 번 사람에게 실전 노하우를 직접 배우는 게 제일 중요해. 안 그러면 말짱 꽝이야. 이게 생각만큼 쉬운 게 아니더라고. 이대리 알잖아. 나 법대 나온 거.
알죠. 법 잘 아시잖아요.
그래서 자신 있었거든? 근데 경매는 법으로 하는 게 아니더라고.
정말이요? 당연히 법을 알면 금방 되는 거 아니에요?
제일 중요한 게 부자 마인드라 그러더라고.
엥? 생뚱맞게 무슨 마인드요? 권리 분석만 잘하면 되는 거지.
아직 한참 멀었구만.
알았어요, 과장님. 플리즈.
지금 바로 검색해봐. 대한공경매사협회. Right now!